매맹이 씨? 빗질을 사 일 만에 하신 것으로 제가 전해 들었는데요. 혹시 이렇게 사 일 만에 하는데 양, 발광을 하시는 것은 양심이 개 뒤졌다는 소리인가요?
상도덕이 없어, 상도덕이.
그렇게 받아들여도 될까요? 양심이 개 뒤졌다는 뜻으로? 예? 양치 꼼꼼히 한다고 빗질 안 했잖아요. 아이, 싸가지 없는 놈. 매맹이 씨 올라오세요. 매맹이 씨. 아, 내려가지 마세요. 매맹이 씨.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 이 호랑 매맹이 같은 놈. 매맹이 씨, 아! 매맹이 씨 뭐 하신 거죠 지금? 매맹이 씨 화풀이를 하신 건가요? 사 일 만에 빗질 해놓고 빗질 그렇게 길게 하지도 않았는데 님 발광하셔서 이렇게 화풀이를 하시면은 그게 양심이 있는 행위인가요? 만족하시나요 지금? 매맹이 씨. 어쭈? 연근이야. <laughs>